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번 저희 옷만들기 천국에서 패턴 릴레이를 했던 십구 차 패턴 릴레이 원피스 패턴과 또 판매했던 시원이 상의 패턴을 가지고 어, 좀 색, 어, 비슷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다른 디자인의 원피스를 만들 수 있는, 변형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옷만들기 천국에서 십구 차 패턴 릴레이에 참석하지 않으시거나 시원이 패턴도 없으신 분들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패턴을 가지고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저희 십구 차 날씬이 그 원피스를 보면은 위쪽에 이제 저희가 그 터널을 뚫어서 이 끈을 이렇게 장식을 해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게 좀 번거로우니까 간단하게 위아래 다 붙여서 재단을 해서 고무줄을 박아서 투피스의 느낌이 날 수 있는 그런 여름 원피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저는, 어, 면 스판 원단을 가지고 재단을 할 거고요. 어, 시원이로, 저희는 날씬이가 아닌 시원이 패턴을 지금 올려놨어요. 어, 시원이 패턴은 지금 팔이 지금 현, 현재 없는 드롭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원단을 볼선으로 놓은 다음에 이 끝은, 목선 부위에 있는 끝은 똑같이 맞춰주시고 사선으로 이 밑으로 좀 약간 벌려줘야 되니까 사선으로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벌려줬어요. 센치로 하면 이 지금 시원이 패턴의 끝 지점이 몇 시, 원, 이 지금 원단에 몇 센치 정도 벌어지게 놨냐 그러면 한 이 센티미터 반 정도, 삼 센티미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삼 센티미터, 이 끝이 삼 센티미터 정도 벌어지게 이쪽으로 이렇게 좀 벌려줬어요. 그리고, 어, 이쪽에 고무줄을 박아줄 거기 때문에 이쪽에 가슴선 바로 밑쪽에다가 고무줄을 박아줄 거예요. 그래서 고무줄을 박아줄 곳이 너무 타이트하면 고무줄 주름이 많이 잡히지 않아서 예쁘지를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얼마 정도 늘려줄 거냐 그러면, 제가 인치자를 자꾸 쓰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지금 겨드랑이 선보다 조금 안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해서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 끝 지점, 소매에 있는 끝 지점에서 이렇게 복자를 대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자연스럽게 밑으로 벌어지게. 지금 이 현재 시원이 패턴과 똑같대 이 팔 쪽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벌어지게 이렇게 더 벌어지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어, 이쪽에 고무줄을 박으면 위로 당겨 올라가기 때문에 어깨선을 조금만 위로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목선은 건들지 마시고 어깨선은 한 센치로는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 앞뒤판이 붙으면 삼 센티미터 정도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꽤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어깨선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팔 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되세요. 그렇게 하고 이 길이는 제가 원피스를 해보면 한 길이는 한 천백, 이 목선에서 한 천백 정도 길이로 하면은 원피스는 충분한 것 같아요. 무릎 밑으로 충분히 내려오니까. 근데 나이가 있으면 너무 또 짧아도 좀 너무 그래서 천백 정도 길이까지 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백 길이 정도로 늘려주시고 지금 이거 이렇게 해서 늘려주셨잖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천백까지 쭉 늘려주세요. 연결시켜서 자연스럽게. 여기는 고무줄을 박아줄 거기 때문에 주름이 잡힐 거니까 이쪽은 크게 뭐 이렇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천백까지 늘려서 천백, 천백까지 늘려서 재단을 해주시되 이 끝은 이쪽이 지금 끝이 보이나요? 이쪽 끝은 제가 재단을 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살짝 곡선으로 올려줘야 되니까 재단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세요. 재단하는 법은 똑같고, 그 다음에 지금 저희 그 십구 차 날씬이 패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날씬이 패턴도 지금 이렇게 놔보면 어깨 부분은 똑같고 목선이랑 이제 어깨 부분만 좀 틀리죠. 이쪽이 품은 거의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 이제 여기는 팔이 이쪽으로 저희는 지금 옆으로 나와 있지만 시원이는 팔이 없잖아요. 날씬이는 시원이, 날씬이는 참 팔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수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대로 놓고 팔을 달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팔을 달 거기 때문에 이쪽만 조금 늘려서, 늘려서 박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내리는 길이는 센티미터로 또 말씀드려야 되죠. 이쪽에 지금 늘리는 센티미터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이, 십삼 정도 되겠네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고무줄 박을 공간이에요. 길이가. 여기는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내리는 부분에서 고무줄을 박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좀 벌려서 벌려주셔야겠죠. 얘는 이렇게. 그래야 고무줄을 박으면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얘는 날씬이보다는, 시원이보다는 날씬이는 조금 더 이쪽에 공간을 두고 이렇게 늘려주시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목선이 너무 많이 파지게 되겠죠. 얘는 이만큼 여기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는 끝부분이 늘어나는 부분을 목선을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목이 많이 파이지 않고 좀 괜찮아지겠죠. 이거는 이만큼 벌어지게, 시원이 패턴처럼 벌어지게. 그러면 날씬이는 이 폭이 어느 정도가 되냐 그러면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쪽에 가슴폭 고무줄 박아야 될 그 길이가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패턴 가지고도 하실 수 있으세요. 기본 패턴에서 겨드랑이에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제가 밑에서 이걸 올리는 걸 써놔서 그러네요. 여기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오면 돼요. 암홀선에서. 그리고 목선에서는 이십팔 센티미터가 맞고요. 기본 패턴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부터 내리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시원이 패턴과 날씬이 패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일단 재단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앞판 뒷판 두 개를 다 재단을 했고요. 이거는 좀 간편하게 하는 거니까 앞판을 재단하고 나면 앞판을 재단한 걸 그대로 놓고 원단에 놓고 뒷판도 자르시면 돼요. 그리고 저기 끝에 설명을 해드려, 해드린다는 게 치마의 끝 바깥쪽에 끝을 이렇게 약간 곡선으로 곡자로 대고 이렇게 동그랗게 끝만 좀 올라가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목 같이 할, 이렇게 같이 놓고 재단을 했으면 뒷판은 목이 위로 올라와야 되겠죠. 앞판처럼 같이 해버리면 안 되죠. 이것만 신경 써서 같이 재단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그 고무줄 박아줄 위치니까 이거 표시해주고 뒷판도 이렇게 같은 곳에 표시 이렇게 해주시고 뒤도 표시해주시고 이렇게 다 표시해 주신 다음에 어, 지금 이 길이가 몇 센치 정도 되냐 그러면 가슴 폭, 고무줄 박을 폭의 센치가 시접 빼고 지금 한 삼십사 인치? 삼십사 인치 정도 돼요. 이거 뭐 삼십오 인치라고 치면 어, 펼치면 지금 한 판에 칠십 센티미터가 되잖아요. 그러면 앞뒤판을 합치면 백사십 센티미터가 돼요. 그럼 이제 고무줄을 얼만큼 정도 박아줘야 되겠는지는 본인들의 가슴을 여기 가슴 밑을 좀 재보고 주름을 좀 많이 주고 이렇게 쫑쫑하니 째우고 싶다 하신 분들은 고무줄 길이를 좀 짧게 하시면 되고, 그냥 좀 불편한 건 싫으니 살짝 포인트로 주름만 잡겠다 하면 고무줄을 좀 길게 잡으시면 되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좀, 좀 당겨서 입고 싶어서 한번 재봤더니 허리둘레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어, 고무줄을 넣으면 조금 좀 타이트하게 당겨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백사십 센티미터에 육십 퍼센트 어, 하면은 칠, 이게 몇 센티미터예요? 칠십오, 육십 센티미터, 육십 퍼센트면은, 오십 퍼센트면은 칠십 센티미터니까 한 팔십 몇 인치 정도 되겠네요. 한 팔십사 인치 정도 되는 건가요? 센티미터를 계산하면. 자, 한 팔십사 인치 정도 잘라서 저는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사십 센티미터가 앞뒤가 폭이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이제 뭐 더 팔십팔 사이즈나 더 크신 분들은 더 되면 고무줄 사이즈에 좀 타이트하게 이 허리를 조이고 싶다 하면 하여튼 본인들이 정, 이 넓게 재단하시는 이 가슴 폭, 고무줄을 박아야 될 그 폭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해도 괜찮고, 근데 저는 어쨌든 육십 퍼센트로 고무줄 길이를 잘랐어요. 그래서 고무줄을 이쪽에 대고 한번 박아줄 거예요. 자, 이제 저는 이 지금 몸판은 다 박아왔어요. 이거 너무 쉬워요. 양 옆에 어깨 박고 옆선만 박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오버록을 쳐줬고, 이렇게 고무줄을 본인 사이즈 허리에 맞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우리 아까 표시해놨잖아요. 고무줄 박을 곳, 고무줄 박을 곳에 이렇게 고무줄이 저는 엄청 부드러운 걸로 했어요. 이게 몸에 닿으니까. 이제 몸에 닿는 게 싫으면 이쪽에다가 천을 덧대서 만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 줄 그어놓은 곳 있죠? 줄 그어놓은 곳에 위아래로 박아줄 거예요. 두 줄. 고무줄도 사 등분으로 표시해 주세요. 그 다음에 옷의 중심까지 표시해져 있으니까 이 고무줄 사 등분 해놓은 곳에 몸 중간, 중간까지 오게 당겨서 박아서 네 귀퉁을 네 번 돌려서 삥 허리 고무줄 박듯이 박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 이 방법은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한번 박아보시면 되세요. 고무줄 당겨서 금 그어져 있는 것 이렇게 당겨서 천천히 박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바느질 하는 거는 뭐 크게 뭐 보여드릴게, 그죠? 이렇게 중심부까지 표시해 놓은 부분까지 당겨서 고무줄 박을 때 이 선도 일정하게 박아야 바깥에서 이 지금 저희 선이 보이잖아요. 미싱 선이. 그래서 들쑥날쑥하지 않게 이 노루발 끝이 이 고무줄의 끝에 닿게 이렇게 표시를 하면 조금 나중에 틀리는 일이, 이렇게 고무줄의 끝이 중간에 사 등분 해놓은 데가 이쪽 몸판의 중간까지 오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돌려주시면 되세요. 그다음 그렇게 해서 마무리는 뭐 밑에 단은 꺾어도 되고 소매도 달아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허리 고무줄 완성된 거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본 패턴 가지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